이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아주 쉬워요. 근데 tonguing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걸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왜 어렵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상익입니다. 아, 행복한 한가위 추석 보내고 오셨죠? 운전 때문에 힘드셨을 거고, 어, 우리 여성분들은 또 음식 하느냐 뭐 이렇게 뭐 집안일 하시느라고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을 거예요. 에, 저는 어, 처음으로 차가 막히는 곳을 운전을 해봤는데 아, 다시는 안 하고 싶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추석 내내 잠만 자고 에, 누워 있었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아, 아무쪼록 아, 어, 제 채널을 이렇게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에, 건강하게 안전하게 다녀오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우리가 살다 보면 어, 이런 말을 자주 듣곤 합니다. 유종의 미, 그죠? 유종의 미. 그만큼 끝맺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시작을 멋있게 했으되 에, 끝맺음이 멋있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으니만이 못하는 그런 에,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음악도 똑같아요. 음악도 인생살이랑 똑같이 어, 시작은 거창하고 막 이렇게 했어도 에, 끝마무리가 안 되면은 음이라는 그 소리 자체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려한 테크닉, 뭐, 뭐 비브라토 막 온갖 걸 다 넣어도요, 끝맺음이 에, 좋지 않으면 아주 안 좋은 소리가 납니다. 어, 오늘은 전문가 과정이에요. 초보 과정이 아니고 전문가 과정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들으셔도 되고요. 오카리나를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특히 오카리나 같은 경우에 저의 제자분들 외에 다른 곳에서 오카리나를 배우시는 분들은 tonguing이라는 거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 tonguing을 씀으로 해서 그 끄듬 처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tonguing 자체를 뭐 이렇게 나무라는 건 아니고 이게 그 적재적소에 써야 되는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tonguing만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이제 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의 강의를 계속 이렇게 듣다 보면 어, tonguing이라는 게 정말 그 우리가 후춧가루 뿌리듯이 어, 그냥 어떤 향만 잠깐 낼 때, 단락만 시킬 때, 리드미컬하게 가는 곳에서 쓸 때만 아, tonguing을 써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아, 자꾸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왜 tonguing을 그렇게 뭐 이렇게 안 좋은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하나 하는데, 안 좋은 걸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쓴다라는 거죠. 그냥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않고 tonguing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 강의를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들으시다 보면 예, 어디에 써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런 곳에는 어떤 주법을 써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정리가 돼 갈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교재를 구입을 하세요. 하셔가지고 그 어느 때에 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첫음은 블로우를 하든 tonguing을 하든 뭐 어떻게 불든 첫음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오카리나를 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끄듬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셨을 거라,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끄듬 처리를 잘 하셔야지 아주 이쁜 소리가 나고요. 그 끄듬으로 인해서 시작하는 음이 예, 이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항상 마무리가 잘 돼야지, 선배가 잘해야지 후배가 따라오듯이 소리도 똑같아요. 앞소리가 잘 끝나야지 뒷소리도 잘 끝납니다. 아시겠죠? 자, 이 끄듬이라는 거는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혀 쓰는 거는 음, 나중에 할게요. 혀 쓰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불다가 예, 소리를 싹 없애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끄듬 처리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비브라토라는 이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막 흔들다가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지. 그렇게 돼버리면 이게 비브라토의 소리 끝자락이 상승점이냐 아니면은 그냥 아래쪽이냐, 그 차이가 거의 이 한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디에서 끝나느냐에 따라서 뒤에 소리가 높아지냐 낮아지냐 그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걸 한번 들어봅시다. 만약에 내가 솔을 불었어요. 솔을 부른데, 자 보세요. 비브라토로 끝날 때랑 그냥 끝날 때랑 제가 일단은 소리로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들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비브라토 솔, 예, 음이 어디서 끝났는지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자, 비브라토가 없을 때 예, 요렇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방금 어디를 들어보셨어요? 제가 소리에 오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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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끄듬 처리죠. 끄듬 처리. 끄듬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방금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죠? <laughs> 아니, 이번엔 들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녹음하거나 연주를 올렸을 때 제가 음악을 들어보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끄듬 처리에 대해서 강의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오늘부터는 다른 사람들이나 아니면 자기가 녹음한 거나 여기에서 끄듬 소리만 들어봐요. 그러면 어느 사람이 고수인지 어느 사람이 하수인지 나온다니까. 오케이? 자, 비브라토로 제가 가다가 어느 순간에 네 박자에서 끝내볼게요. 그러면 이게 비브라토가 올라가다가 끝나는지 내려가다가 끝나는지 여러분들 한번 들어봐요. 자, 그리고 끄듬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잘 들어보세요. 어디에서 끝났어요? 못 들어보셨죠? 다시. 어디에서 끝났죠? 네, 음이 올라가다 끝났어요. 네, 비브라토는 여러분들 평행이 아니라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고 가는, 네, 선이에요. 선. 비브라토. 모든 소리는 다 선으로 이렇게 포물선으로 나타내져요. 오케이? 그래서 소리가 일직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물선으로 가는데, 가는데 앞에 방금 두 번, 두 번의 비브라토는 이렇게 해서 올라가다가 상승점에서 끝난 거예요. 예, 여기. 예. 그래서 이렇게 끝나게 되면 그거 조금 이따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롱톤으로 해가지고, 예, 제가 소리를 끝내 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끝나는지, 선생님이 어떻게 소리를 마무리를 하는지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자, 봅시다. 자, 이게 일 번, 자, 이 번, 삼 번, 세 개가 구분이 되시나요, 여러분들? 다시 일 번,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차이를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이 세 개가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예요. 전문가라면 이거 세 가지는 구분을 할 수 알아야 돼요. 이게 구분이 안 되면 아, 자기가 직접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자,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우리가 그 tonguing을 하시는 분들이 제가 tonguing을 자꾸 하지 말라는 이유가 이게 안 돼요. tonguing을 하시면. 그래서 그 자기가 몇 년을 했던 십 년을 했던 이십 년을 했던 그거는 그냥 아마추어 시절이라 생각하시고, 이제는 저하고 내가 전문가로 가야겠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집중해서 들으시면 돼요. 난 기존 걸 고수할래, 그럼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떤 분들이 그 이러더라고요. 우리나라 분들은 어떤 경력, 연륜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오셨는데 자기가 십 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랬더니만 그게 십 년을 했는데 제가 듣기에는 아, 그 뭘 십 년을 했는지 사실 잘 몰랐어요. 예, 그냥 십 년만 채우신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 메시라는 축구선수 아시죠, 여러분들? 메시. 메시가 그런 천재성을 가진 사람이 일 년 한 거랑 그냥 동네에서 조기 축구하면서 십 년 하신 분들이랑 만약에 정말로 짬밥으로 예, 뭔가 실력을 가늠한다면 예, 메시가 안 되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메시 같은 선수는 일 년을 해도 세계적인 그런 실력을 갖춘 선수가 되고, 아마추어들은 십 년을 해도 예, 항상 아마추어예요. 그 차이가 뭘까요? 일단은 저는 이 천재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에, 근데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어, 빨리 버려야 될 게 그런 내가, 어, 구력이 얼마네, 내가 경력이 얼마네, 내가 이걸 몇 년 했네, 그런 거는 얘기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십 년 했는데 그 정도 실력이다 그러면 뭐 그다지 아, 능력이 없으신 분인가? 재능이 없으신 분인가? 자기 스스로 표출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그런 얘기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자, 오늘 배우실 내용은 끝소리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 방송 때 blow라는 거, 예, 여기 blow의 의미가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Blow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설명드렸죠. 첫 번째로 끝소리를 마무리하는 방법은 blow의 반대 개념이에요. Blow는 예, 소리로 표현하자면 서양음악에서는 크레센도입니다. 예, 크레센도 뜻도 여기 나가죠. 크레센도. 그 다음에 제가 첫 번째로 소리를 마무리한 거는 decrescendo예요. 예, 오카리나를 하시는 분들이, tonguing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안 되는 게 decrescendo예요. 소리가 예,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사, 그죠? 예, 오디오 하시는 분들은 fade out이라고 합니다. 오디오 fade out. 그래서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거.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쉽게 표현을 드리면 불던 거 안 불면 돼요. 불던 거를 안 불면 되는데, tonguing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나 잘 모르시는 게 뭐냐면, tonguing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처음에 tonguing을 하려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미 혀가 예, 총처럼 예, 이, 이, 이걸 뭐라 그러지? 아, 제가 잊어버렸네요. 군대를 제대한 지 오래돼가지고 이걸 뭐라 그러냐. 아무튼 예, 이게 장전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tonguing을 하려면 장전을 해야 돼요. 혀를. 그래서 한 동작, 두 동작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tonguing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그냥 처음에만 투 하는 것만 생각하시잖아요. 지금 잘 보세요. 저 따라 해보세요. 투 하려면 혀가 뒤로 가야 돼요. 투. 그리고 혀가 다시 뒤로 옵니다. 그죠? 그래서 혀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죠? 투, 투 하면서 혀가 뒤로 가요. 그죠? 예. 그렇게 되면 봐보세요. 앞에 음을, 앞에 음이 솔이었어. 솔을 투 하면 뒤로 가죠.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음을 할 때 또 투 뒤로 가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끝소리가 죽질 않아요. 어, 예전에도 제가 한번 강의를 드렸었는데 음의 보정이랑 음 찾기가 있었거든요. tonguing은 시작음이 상승점을 찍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음을 찾기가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tonguing을 하고 올라와 이렇게 내려가는데 정음에서 갈지 위에서 갈지 아무도 몰라요. 아까 비브라토처럼. 그래서 decrescendo가 안 돼. 봐봐요.
혀가, 혀가 이 소리를 끊기 위해서 혀가 또 끊어야 돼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tonguing을 가지고 소리를 끊으면 혀가 또 끊어야 돼. 그러면 이렇게 끊었잖아요. 그리고 다음 음을 또 차려면 또 혀가 한 번 더 허공에서 뒤로 갔다가 또 가야 돼. 그래서 두 번의 동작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절대 깔끔하게 끝나지 않아. 그래서 봐봐요. 솔을 여러분들 이 소리 나죠? 예. 이게 그래서 그래요. tonguing은 소리를 끝내고 나서 한 번 더 동작이 또 필요한 거야. 두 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음에서 격음이 나와요. 격음, 센 음, 예, 티귿 뭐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되면 발라드 같은 노래들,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들 있잖아요. 그런 노래에서 만약에 뭐 숨어오는 바람 소리다. 잘 봐요. 이렇게 탁 끊어져. 오케이? 여러분들 방금 들리셨죠? 이렇게 끊어진다니까? 그러면 이거를 디크레센도처럼 소리를 싹 없애는 거를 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 잘 봐요. 그럼 싹 없어지잖아. 안 들리세요? 들리시죠, 여러분들? 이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아주 쉬워요. 근데 tonguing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걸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왜 어렵냐? 습관을 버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저한테 이렇게 그 공부를 이렇게 처음에 배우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오카리나를 얼마나 배우셨어요? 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연주를 한번 시켜봅니다. 그래서 제가 가늠을 해봐요. 아, 되겠다, 안 되겠다. 그 뭘 되겠다, 안 되겠다라고 하냐면, 아무것도 안 배우신 분들은 제가 백지기 때문에 그리는 대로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딴 데서 배워갖고 오신 분들은 그 습관을 없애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정말로 어려워요. 그래서 남, 그냥 안 배우신 분들은 그냥 배우면 되는데, 딴 데서 배우신 분들은 자기가 배웠던 거를 없애는 과정이 또 필요한 거예요. 없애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거를 할 만큼 의지가 강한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 이때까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자기가 해왔던 거를 없애야 돼요. 아, 나는 이제 새롭게 배울 거야 라고 하면 옛날 거를 안 써야 되는데 은연중에 이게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tonguing으로 하셨던 분들은 이거를 배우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를 일부러 막 찾아오셨는데 제가 안 된다라고 하기도 안 되는 건데 그걸 얘기하면은 멀리서 찾아오신 분들한테 또 죄송스럽잖아요. 그래서 하, 그게 참 사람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가 나 할 사람만 하면 되니까. 오케이? 자, 오늘 필살기 이제 나갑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끝맺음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블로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일단 하셔야 돼. 그냥 지난번에 삼 단계부터 가는 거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웅 해서, 자, 봐봐요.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비행기 이륙하듯이 이렇게 가서 어느 고도에 가면 정음으로 쫙 가요. 그 다음에 끄듬을 이제 해야 되잖아. 끄듬을 해야 될 때 이렇게 죽여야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불 때 우 하고 이렇게 불었잖아요. 우 하고 불었으니까 예, 소리가 없어질 때도 오 하고 없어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단 말이야. 혀를 썼기 때문에 이거. 오케이? 자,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안 좋은 거는요 바꿔야 돼요. 근데 그 바꾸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오케이? 바꿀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일단 출발 블로우 그냥 불어. 혀 쓰지 마. 혀는 혀끝을 여기 아랫니 안쪽에 보면 혀랑 연결된 그 댕기줄 있죠. 거기다 혀끝을 에, 이렇게 넣어놔. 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말할 때도 이렇게 해요. 혀를 쓰지 마. 이렇게 꼽아놓고. 자, 그 다음에 그냥 부는 거야. 후 불어. 불다가 안 불면 돼. 불다가 안 불면 돼요. 근데 tonguing을 하신 분들은 혀, 혀가 막 움찔움찔 한다고. 오케이? 자, 다시. 이렇게 하지 마요. 방금 에 이거 정말 안 좋은 거야. 이게 아까 세 번째 했지. 이거 하지 마세요. 아직. 요렇게 끝내면 돼요. 그냥 싹 없어지는 거야, 소리가. 혀 끝을 다시 한번 혀 끝을 아랫니 여기 안쪽에 보면 혀랑 연결된 댕기줄이 있어. 혀 넣어봐요. 아, 있죠? 그죠? 거기에 혀를 혀 끝을 딱 대고 있어. 그러면 혀가 막 움직이고 싶어서 안달이 날 거야. 근데 혀끝을 박아놨기 때문에 많이 안 움직여져. 자, 봐요. 혀끝을 해놓고 그냥 호 해. 호 이렇게. 이러면 깨끗한 거예요. 그러면 싹 죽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크레센도, 디크레센도예요. 이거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그 옥타브레를 십오 초 불기로 했었잖아요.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해야 돼. 내가 숨이 차다고 해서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고. 오케이? 다시. 그러면 이렇게 싹 소리가 날아가야지. 싹 없어져야지. 이거를 혀로 끊어볼까? 혀 끊는 소리 들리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신다고. 이렇게 하게 되면 노래 전체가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그 다음 첫음을 해볼게요. 따, 따 이렇게 나온다고. 아시겠죠? 이거 하지 마세요. 혀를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혀를 혀끝을, 혀끝을 아랫니 안쪽에 혀와 연결된 댕기줄에 쿡 박아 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발음을 이렇게 해야지. 자, 이 상태에서 혀 숨하고 자, 해봅시다. 그냥 불어요. 같이 해봐요. 불던 걸 안 불면 되는데 그냥 불던 거 안 불면 돼요. 근데 바람이 나오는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끊어야 될까? 목이야, 목. 목으로. 그래서 제가 예전에 블로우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 자, 다시 보세요. 예, 목으로 싹 끊는 거예요. 혀는, 혀는 여기에 박혀있기 때문에 혀가 안 움직여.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래야지 뭐 만약에 꽃밭에서 후렴구 같으면 싹 죽는 거지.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끄듬 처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카리나의 이 어떤 맹점이 뭐냐면요. 뭔가를 부드럽게 가려고 하면 소리 자체도 떨어져 버려. 음정이 안 맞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롱 톤을 하시면서 이제는 끄듬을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 강의를 듣고 나서 유튜브에 막 이렇게 떠다니는 오카리나 곡들을 한번 들어보세요. 끝소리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어떤 사람은 롱 톤이 안 되기 때문에 비브라토가 막 흔들면서 끝나고, 어떤 사람은 tonguing으로 탁 끝내고, 어떤 사람은 음정이 아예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까지는 노래를 두리뭉실하게 들어왔던 거야. 근데 오카리나를 전문가처럼 내가 연주를 하시고 싶으시면 끝소리를 잘 들어야 돼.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헤드폰을 가지고 여러분들 음악을, 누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음악 듣는, 들으면서 뭐 음악을 공부한다? 말 하지 마! 그런 거. 그럴 것 같으면 음악 하지 마요. 이거 한 십만, 한 십, 십이, 삼만 원? 이런 헤드폰이나 아니면 좋은 이어폰 같은 거. 이어폰은 근데 여러분들 한 시간 이상 쓰면 귀가 점점 안 좋아져. 가능하면 헤드폰을 씁시다. 예, 헤드폰이 나아요. 그래서 이런 거 뭐 제가 영업은 아닙니다만 이 소니 거 이런 거 이 일오공육? 하여튼 뭐 한 비싸봤자 십오만 원이에요. 이런 거 하나 쓰고 계시면 정확하게 소리가 들려. 하나하나 다 들려요. 오케이? 자, 오늘은 끄듬 처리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laughs> 공부를 했고, 여러분들이 끄듬을 하려면 혀를 아랫니 뒤쪽에 댕기줄에 혀끝을 박고 그냥 목으로 호, 앞에 유리창이 있다 생각해. 그 다음에 목으로 목을 싹 닫으면 돼요. 목 닫는 게 어려우실 거야. 그거는 또 다음에 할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에, 운전하면서 필요했던 거는 오카리나 부시면서 또 푸세요. 아시겠죠? 오늘은 장상익의 오카리나 전문가 과정이었습니다. 에, 끄듬 처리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에, 또 하나 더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끝. 감사합니다.